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통합 출범을 앞두고 마일리지 통합 문제를 궁금해하는 고객들이 참 많습니다. 이 통합 비율이 어떻게 될지 전망해 본 기사 함께 보시죠. 이 항공업계에선 두 회사 탑승 마일리지가 1대 1 비율로 통합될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. 탑승 마일리지는요, 이동 거리에 따라서 적립되는데 항공사별로 적립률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. 네, 미국 델타항공은 지난 2008년 노스웨스트항공과 합병 과정에서 양사의 마일리지를 1대 1로 통합했고요. 에어프랑스와 KLM항공이 합병할 때도 1대 1 비율이었습니다. 하지만 제휴 마일리지의 경우에는 좀 다를 걸로 보입니다. 신용카드 사용에 따른 적립률이 다르기 때문이죠. 대한항공은 15원에 1마일이고요. 아시아나항공은 11에서 12원에 1마일, 그 정도 수준으로 알려졌거든요. 이걸 1대 1로 산정하면 대한항공의 제휴카드를 이용한 소비자가 역차별을 받는 셈이 됩니다. 국회 입법조사처는 지난해 12월 발간한 보고서에서 1대 0.9의 전환 비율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.